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칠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롯데 vs 엔씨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롯데 터커 데이비슨이 시즌 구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오일 케이아이에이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데이비슨은 갈수록 투구 내용이 나빠지는 중이다. 엔씨 상대로 유월 이십오일 원정에서 오, 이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지금의 데이비슨은 큐에스라도 해주면 고마울 레벨이다. 전날 경기에서 목지훈과 전사민 상대로 사 점을 올리는데 그친 롯데의 타선은 일 차전에서 보여준 집중력을 전혀 발휘하지 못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엔씨 김노건이 선발 복귀전을 치른다. 오일 에스에스지와 홈 경기에서 이, 일 이닝 일 실점 투구를 보여준 지 이 군으로 내려갔던 김노건은 일 군과 이 군의 차이를 크게 보여주는 중이다. 최근 이 군 경기에서 오, 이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일 군으로 이걸 이어가느냐가 관건이다. 전날 경기에서 롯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십팔 안타 구 득점을 올린 엔씨의 타선은 중후반 롯데의 불펜을 완파해버린 게 무엇보다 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롯데 승 김노건의 데뷔전은 사직 원정이었고 결과는 삼 이닝 사 실점이었다. 이번 경기 역시 기대를 하기엔 무리가 있는 게 현실일 듯. 하지만 엔씨의 타선은 전날 감보아와 홍민기를 공략했듯이 좌완에게 극도로 강한 편이다. 이번 경기는 그야말로 타격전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엔씨의 최근 불펜 소모가 많다는 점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불펜에서 앞선 롯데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이 경기 기아 vs 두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기아 김건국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이십오일 롯데 원정에서 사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김건국은 오 이닝을 버티지 못하는 투구가 계속 이어지는 중이다. 두산 상대로 금년 방어율 제로라고는 하지만 선발 김건국은 사 이닝 이 실점 정도가 딱 한계치일지도 모른다. 전날 경기에서 최승용 상대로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기아의 타선은 두산의 불펜 상대로 단 일 점도 올리지 못한 게 아쉬움을 남겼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두산 콜 어빈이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오일 엘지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어빈은 좌완의 이점을 전혀 살리지 못하는 투구가 나왔다. 오월 십칠일 기아 원정에서 오, 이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하는 등 기아 상대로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부진했는데 일단 투구의 기복이 심하다는 변수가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두산 승 전날 경기 무승부로 손해를 본 건 역시 기아 쪽이다. 특히 십일 회 말 무사 만루 찬스를 살리지 못한 게 기아의 현주소라고 할 수 있을 듯. 거기에 조상우는 흔들리고 있고 정해영은 많이 던졌다. 투수가 김건국임을 고려한다면 불펜 소모도가 많을 수밖에 없고 전날 연장에 들어간 게 기아로선 치명적이다.
그리고 어빈은 부진 뒤에 호투 가능성이 높은 투수이기도 하다. 투수력에서 앞선 두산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삼 경기 에스에스지 vs 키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에스에스지 드류 앤더슨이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오일 한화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앤더슨은 이 경기 연속 오 이닝 사 실점의 연패가 이어지는 중이다. 이전에 비해 투구의 힘이 많이 떨어진 모습인데 홈야간 경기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정현우와 조영건을 공략하면서 최정의 솔로 홈런 포함 오 점을 올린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이후 중후반의 타선 부진이 아쉬움을 남겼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키움 김현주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이십삼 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구원으로 나서 일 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김현주는 이 군에서의 조정이 나름 성공적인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금년 선발 등판 시 투구는 첫 이 경기를 제외하면 모두 좋지 않았기 때문에 기대가 어렵다. 전날 경기에서 문승원의 일신한 조를 틈타 홈런 두 발 포함 일 이닝 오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그 이후에 철저하게 틀어막혔다는 점이 아쉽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에스에스지 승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지만 조금 더 아쉬운 쪽은 역시 에스에스지일 것이다. 오 회 말에 역전 찬스를 살리지 못했고 승리조는 모두 써야 했기 때문. 최근의 투구를 본다면 앤더슨은 이번 경기에서도 고전할 가능성이 높은 편. 그러나 김현주가 에스에스지의 타격을 막는 건 조금 무리가 있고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홈에서만큼은 집중력을 기대해도 좋은 레벨이다. 선발에서 앞선 에스에스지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사 경기 한화 vs 삼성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한화 라이언 와이스가 시즌 십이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오일 에스에스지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와이스는 역시 시리즈 일 차전 등판 시 투구는 무적에 가깝다는 것을 증명해 보였다. 삼성 상대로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부진한 패턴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크다. 전날 경기에서 최원태와 김태훈을 공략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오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홈 경기의 부진에서 조금은 벗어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보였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삼성 이승민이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이십구일 시리즈 일 차전에서 일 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이승민은 오프너의 역할을 얼마나 잘하느냐가 관건일 듯. 칠월 한 달간 실점은 단 일 점에 불과하긴 한데 원정 투구가 좋다는 점에 나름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폰세의 투구에 막히면서 팔 안타 완봉패를 당한 삼성의 타선은 찬스는 잘 만들었지만 이를 득점으로 연결시키지 못한 게 완패로 이어지고 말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한화승 폰세 비잉 폰세. 전날의 폰세는 왜 그가 리그 최강의 투수인지를 보여주었다. 물론 폰세 뒤에 나서는 와이스는 은근히 투구가 잘 안 풀리긴 하지만 홈에서의 투구는 좋은 투수고 삼성 상대로 바로 그 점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기도 하다. 그리고 이승민에게 오프너의 역할을 맡기는 건 너무 허들이 높다.
선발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오 경기 엘지 vs 케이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엘지 송승기 카드로 시리즈 sweep에 도전한다. 이십이일 케이아이에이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송승기는 케이아이에이전 부진을 원정에서 극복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케이티 상대로 첫 등판이지만 손주영과 또 다른 스타일이기 때문에 기대를 걸어도 좋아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케이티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박관우의 이 점 홈런 포함 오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확실한 타격감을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케이티 엠마누엘 대 헤이수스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선다. 이십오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부활투로 승리를 거둔 헤이수스는 홈 경기의 부진에서 반등에 성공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엘지 상대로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부진했는데 최근 원정 부진이 계속 이어진다는 점은 그다지 좋은 소식은 아닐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엘지 승. 이번 시리즈에서 케이티의 타선이 보여주는 타격은 매우 실망스러울 정도다. 특히 주자가 나갔을 때의 부진을 생각한다면 이번 경기도 고정 가능성을 높게 볼 수밖에 없는 상황. 헤이수스의 직전 내용은 분명 좋았고 엘지는 좌타자가 많이 있지만 이미 엘지는 오원석을 일 차전에서 무너뜨린 바 있다. 무엇보다 케이티의 불펜이 문제다. 전력에서 앞선 엘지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